자, 여러분 다시 왔습니다.
코코님 죽었어요?
응. 제 머리 위에 누구죠?
안녕하세요.
아, 포도님.
2렙 다 돼간다. 아, 2렙 다 돼간다. 죽을 것 같다. 2렙을 앞에 놔두고? 2렙 됐다. 코코님 2렙 됐습니다.
감사합니다. 포도님 저 보세요. 포도님 저 봐봐요. 위에 있는.
아, 죽었어요.
오!
어떻게 올라가지? 올라갈래요.
올라와봐요.
됐다. 저 위에 있는데 올라가려고 그랬더니만.
빨리 올라오세요.
왜 못 올라가지?
<laughs> 포도님?
저 포도님 아니거든요?
아, 보라님.
맨날 이름을 놀 때는 포도하고.
그러니까 깔려요.
응.
문 어떻게 열어요? 꼈나요, 혹시?
언제까지 기다려요?
꼈다. 리스트.
꼈어요?
제가 2렙씩 2렙씩 해드릴게요.
힘들어요. 네.
여기 박.
아, 저는 곧 있으면 2렙 돼서 제 힘으로 할 수 있어요.
아, 그래요?
그래서
그럼 제 거 해주세요.
네, 그럼 해드릴게요.
네, 감사합니다.
5렙 어떻게 올려요? <laughs> 뭐 보라님이랑 코코님이랑 상황이 비슷하시네요.
네.
진짜요?
네.
아, 근데 제가 더 낫잖아요.
네, 님은 2렙이지만 코코님은 2렙이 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별로 안 됐어요.
저는 2렙 아니에요. 저 1렙이에요.
아니, 그게 아니라 2렙 되기 직전이어가지고. 거의 비슷합니다.
오, 저는
시작한다.
시작, 시작. 아니에요. 시작한 게 아니라 이거 저희 살아난 거예요, 다시.
아, 그래요? 아, 진짜 가만히 있으면 살아나네.
신기하네.
이거 아까 했던 맵이잖아요. 아직 맵도 안 골랐잖아요, 저희.
아, 그러네.
그러니까 저희 살아난 거예요. 그러니까 엄청 집중 공격합시다.
네.
넹.
근데 이제 포도님이래. 보라님은요, 이제 좀 실력이 느신 것 같은데, 코코님은 좀 실력 좀 키워주셔야 될 것
네. 2렙, 2렙. 네.
오, 잠깐, 좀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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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비다.
같아요.
좀비 따위 무섭지 않습니다.
아니야, 지금 무서워할 상태예요.
좀비가 너무 많습니다. 근데 좀비 많이 놀려면 레벨도 많이 모을 수 있습니다.
됐다.
좀비 많이 모으면 좋은 점.
됐다.
한번 여기 안에 들어가 볼까요?
어디 아니에요?
여기요. 여기는 아무것도 없으니까 나갈게요. 저희 거실로 갑시다.
네.
저 따라오세요.
네.
네.
여기 식탁으로 옵시다, 일단. 식탁으로 오세요.
여기 왔는데요.
왔는데요?
여기 갑시다. 저 따라오세요.
왜, 기차 타고 줄줄?
여러분, 가는 길이 험합니다.
아, 진짜네요.
잠깐만. 이거 죽이고 갑시다.
네, 죽이고 갑시다, 죽이고.
여기 너무 많아요!
여기 좀, 예, 다시 여기로 오세요.
어휴.
여기. 식탁. 식탁 있는데.
저 이미 여기로 왔는데요?
네, 식탁 있는 데로 와서 일단 몸 좀 숙입시다.
아, 저 죽었어요.
저, 살아났어요.
그러시면 어떡해요.
저 아직 살아있어요.
그러면 빨리, 예, 집중 공격, 집중 공격.
좀비 집중 공격.
가만히 있어야 돼요. 가만히 있어야지 살아날 수도 있어요.
둥글게 둥글게를 하시면 좀 괜찮아요. 두 방씩 쓸 수 있어서. 이 뒤에 있을 수도 있으니까.
포포님 어딨어요?
저 여기요!
안녕.
저 지금 해드릴 수가 없어요. 피가 없어가지고.
22초 남았다.
3렙이요.
아, 네네네.
아, 또.
와, 좀비대, 좀비대, 좀비대. 와, 대박.
웨이브 4니까 괜찮아요. 웨이브 4면 엄청 커요.
왜 나만 쫓아오는 거죠?
웨이브 4가 뭐예요?
기분 탓인가요?
여기 웨이브 4가 있어요.
그래요?
웨이브 4 서 있어요.
포포님, 어딨나요, 포포님?
좀비인 줄?
어떤 대머리도 있네.
포포님 어딨어요?
저 여기 거실이 아니라 여기 탁자탁자에 저 지금 3렙이거든요.
아, 탁탁탁, 저도 안에 있어요. 응? 좀비, 좀비, 좀비.
5렙 되면 드릴게요.
저 이제 7렙 반 되려고 해요.
네, 감사합니다.
응? 저 초록색 좀비는 뭐죠?
초록색 좀비 그거 레벨 많이 오르는 좀비요.
네네네.
그거 집중 공격.
집중 공격, 집중 공격. 왜 이렇게 잘 피하지? <laughs> 근데, 좀 했더니 좀 올라갔다.
그쵸?
응.
레벨 오르긴 올라요. 좀비를 죽이면 레벨이 올라갑니다.
아까는 7 아니었는데 이제는 7 밖으로 됐어요.
그래서 좀비 러쉬예요.
<laughs> 그렇군요. 이제 꿀자리로 가야죠?
그러면 인간 러쉬면은,
인간을 죽이는 러쉬.
좀비가 인간 죽이는 거 아닐까요?
그니까요.
일단 저 갑시다. 빨리 오세요, 오세요.
아,
따라오세요. 이 사람, 이 남자도 저를 따라옵니다. 좀비 옵니다. 좀비 옵니다. 조심하세요.
아, 네, 탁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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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탁자.
다시 여기로. 못 가겠는데요, 오늘 안에.
아, 그러니까.
이 방송 오늘 안에 끝낼 수 있을까요?
몰라요!
이거 1시간 정도는 할 거예요, 저.
저도 그래야 돼, 그죠?
저도,
좀비 때.
근데 그렇지만 헉, 벌써 11분 됐잖아.
와, 진짜 좀비 짱 많다.
네?
전 아직 6분인데요.
저도 아직 6분.
전 아직 10분 되면, 그래도 좀비 때 많이 금좀비. 좀비 때 좀, <gasps> 죽었어요. 어떡해요.
진짜네요. 가만히 있어요.
저 4렙 다 돼가요. 벌써 4렙이.
그만큼 푸푸님이 잘한다는 거죠.
네.
제가 얼마나 힘들게 올려주고 있는데요.
전 지금 사람이 될 때까지 기다리고 있어요.
여러분들이 코코님 화면에서도 그리고 보라님 화면에서도 제가 올려드려가지고 지금 저의 잘하거나 못하는 플레이를 보실 수 있어요.
Game over.
저 4렙에서 해드리면 안 돼요?
아, 안 돼요.
힘들어요.
오래 패줘요.
90은 좀 세시네요.
<laughs>
이거 총 바꾸세요. 이걸로 하세요, 이거. 이게 더 편해요.
네, 맵 골라야 돼요. 저는 여기.
여기요. 여기 땅굴 힘들어요.
저, 님들 있는 대로?
오케이.
사람이 3명, 2명, 5명, 7명이네요. 사람이 7명이에요.
그러면은 그 나머지는 다 좀비예요.
네. 알겠지.
뭐죠? 저 이거 처음 하는 맵인데요?
전 해봤어요.
처음 보는 거 아니에요? 저도 해봤어요.
저 포포님 따라갈게요.
네.
좀비, 좀비, 좀비. 아, 여기 올라가는 거 꿀이다. 이거 꿀인데.
4렙!
그게 꿀이에요?
4렙 됐어요. 어떤 사람이 여기서 하는 플레이를 꿀 아닙니다.
꿀인가요? 꿀
사람들 다 와. 너무다.
아모르 파티.
아모르 파티. 오, 좀비 파티.
아세요? 노래?
네, 알아요. 자, 이거는 아모르 파티가 아니라 좀비 파티 아닌가요?
그냥 파티.
<laughs> 좀비 죽이는 파티.
저 죽을 것 같아요. 좀비들이 너무 몰려와요.
저도요.
저도 죽을 것 같아요.
아, 근데 전 아직이에요. 저 피 아직 많아요.
이 와중에 4렙에서 좀 몰렸습니다.
으아! 좀비들이 여기 올라온다. 올라온다, 올라온다. 제 뒤에 있는 좀비들 좀 처리해주세요.
저 처리 못해요. 제 뒤에도 만만치 않거든요?
아, 죽었다. 아, 저는 근데 왜 이렇게 빨리 죽죠?
아니, 제가 좀비들을 죽이려 하면 좀비 떼가, 왜 저만 찾아오는 거죠?
연락이세요?
왜 저만 해? 어이! 여기?
사람이 될 때 동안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.
여기가.
가요.
아, 좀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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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비. 왜 나만 쫓아오는 거지?
아직 웨이브 1이네요. 웨이브 1이라 가지고. 제가 알기로는, 제가 말하는 게 엄청 틀릴 수도 있지만 제가 알기로는 웨이브가 높으면 높을수록 레벨을 올릴 수도 있어요. 더 많이.
아, 죽을 것 같아.
더 가까이. 여러분!
네?
방송 도중에 먹방을 한답니다, 보라님이. 기다리는 동안 먹방을 합시다.
땡. 저 죽었어요.
이것 좀. 부모님에게 넘겼습니다.
네.
포포님의 힘! 빠샤!
이렇게 먹시다.
우와.
신기하다.
맛있네요.
나쁘지 않아. 그럼 돌아올게요.
자자.